네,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어, 송도 글로벌 캠퍼스 대학을 지원할 때 어, 과연 이 대학이 보낼 만한 대학인지에 대한 걱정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그, 뭐또 송도 외에도 각, 간혹 이제 미국으로 유학 보내기가 부담스럽다면 어, 영국이나 호주 또는 뭐 싱가포르 이런 동남아 쪽에 있는 해외 대학에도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어, 근데 저희가 이제 만약에 뭐 미국 내 취업을 희망한다든가 미국 진출을 희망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미국 대학을 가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미국 대학을 갈 때도 미국에 다이렉트로 갈 것이냐 아니면 송도 글로벌 캠퍼스 같이 아시아에 있는 대학을 거쳐서 갈 것이냐 이렇게 봤을 때 오히려 미국 현지에서는 이런 아시아 쪽 경험이나 다국적 경험이 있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송도 인천 글로벌 캠퍼스 같은 데를 경유해서 어, 미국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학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대학은 좀 연구 부분이 좀 약하기 때문에 연구 중심으로 가려면 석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스템 계열로 선택을 하시고 어, 미국에 석사를 하는 것이 어, 굉장히 유리하다. 그래서 요즘 보면 송도 글로벌 캠퍼스 학생들이 석사 과정까지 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직장으로 취업도 하고 해외로도 진출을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이제 실속을 실속보다는 뭐 해외 쪽으로 가서 이런 겉보기 이런 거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실속 있게 어, 송도 글로벌 캠퍼스를 통해서 해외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생각할 때는 뭐 삼십 위권 이내, 오십 위권 이내 대학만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 사실 백 위권 이내 대학이면 미국 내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어, 꼭 너무 순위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전공이라든가 이후 대학원 진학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좀 더 비중을 두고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도 글로벌 캠퍼스에 이번에 그